안녕하십니까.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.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, 강원도 강릉시 연곡면 방내리에 위치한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토지는 세 개 필지 백구십칠 평이 되겠습니다. 앞에 보시는 화살표 깜빡이는 이 부분이 되는데요. 어, 토지 모양 괜찮습니다. 어, 그리고 뻥 뚫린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기 때문에요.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서 상가 건물, 전원주택, 커피숍, 음식점 등으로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. 아, 본 부동산으로 올라가는 도로 상황 잠깐 살펴보겠습니다. 북강릉 아이씨까지는 승용차로 약 칠 분 플러스 마이너스, 그리고 연곡 바닷가까지는 승용차로 오 분밖에 걸리지 않는 양호한 교통망입니다. 그리고 바로 앞으로도 연결되는 삼 차선 교차로에 위치한 바로 우측에 있는 부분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. 자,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지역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. 어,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고요. 도로와 그 사이 약간 떠 있는 부분은 도로 부지이기 때문에, 어, 그대로, 어, 점령 허가를 내서 쓰시면 됩니다. 개발행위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죠. 어, 이 차선 도로이니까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, 용적률이 백오십에서 이백오십 퍼센트까지입니다. 아주 부동산 가치가 매우 높은 부동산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지목은 현재 전으로 되어 있고요. 도시지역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죠. 아랫부분에 있는 부분이 세 개 필지 총 백구십칠 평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여기만 해도 이제 바닷가도 가깝고요. 연곡 바닷가, 영진항, 주문진항도 모두 가깝습니다. 자, 이 종 일반 주거지역 잠깐 살펴보겠습니다. 건폐율 육십 퍼센트의 용적률은 백오십에서 이백오십 퍼센트로 대단히, 아, 부동산 가치가 높은 부동산이 되겠습니다. 단독, 다중, 공동주택, 어, 그리고 제일 종, 이 종 근생 모두 허가 다 나죠. 어, 또 이 차선도가 바로 붙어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습니다. 자, 현 부동산 위치 잠깐 주변 살펴보겠습니다. 아랫부분으로 북강릉 아이씨가 이 점 삼 킬로미터 정도, 맨 위쪽으로 주문진항이 삼 점 삼 킬로미터, 영진항이 이 점 삼 킬로미터, 그리고 연곡 바닷가가 삼 점 이 킬로미터와 맨 아래 사천항이 사 점 팔 킬로미터 등 아주 주변에 양호한 교통망으로 가깝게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상공에서 다시 한번 토지 주변 살펴보겠습니다. 아, 노랗게 원호를 그리고 있는 이 부분이 오늘 토지 주인공이고요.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건폐율 육십에 용적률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오십 퍼센트, 아주 부동산 가치가 매우 높은 그런 부동산 되겠습니다. 토지는 총 세 개 필지 백구십칠 평이 되겠습니다. 아, 제가 보기에는 상가 건물, 전원주택, 커피숍, 음식점 등으로 활용하면 적합할 것으로 어, 사료가 됩니다.
자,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강릉시 연곡면 방내리에 위치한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토지 삼 개 필지 백구십칠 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. 아, 여기만 해도 이제 바닷가, 영진항, 주문진항도 모두 가깝죠. 그리고 어, 북강릉 아이씨도 칠 분밖에 걸리지 않은 가까운 거리고요. 그래서 상가 건물, 전원주택, 커피숍, 음식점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. 자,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그리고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을 찾아뵐 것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